육 일삼 지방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충청권이 연일 뜨겁습니다. 어제 자유한국당이 충청에서 보수층 결집에 주력한 데 이어 더불어민주당은 주말까지 충청권에 화력을 집중하며 중원 공약에 공을 들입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추미애 대표 등 당 지도부가 총출동해 이틀째 충청 민심을 챙겼습니다. 어제 충북에 이어 대전, 그리고 내일 충남 필승 결의대회까지 내리 사흘 일정입니다. 안희정 전 충남지사 성폭력 의혹 사건 등으로 흔들린 민심을 다독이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의 성공에 육 일삼 지방선거 승리 공식을 대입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완성시키는 것이 육 일삼 지방선거의 승리라고 여러분 확신하시는 거죠?
남북 정상회담을 평화 위장쇼라고 깎아내리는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를 겨냥해선 대전 시민들이 지방선거에서 한국당의 매를 들어달라고도 했습니다. 추 대표는 허태정 대전시장 후보에 대해선 유성구를 전국 도시 경쟁력 일 등으로 만들었다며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일자리가 늘어나는 일자리 중심의 사 차 산업혁명 특별시를 이곳 대전에 만들겠습니다.
허태정 후보는 대전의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하겠다며 추 대표와 손을 맞잡았습니다.
낡은 사고와 낡은 관행에 익숙한 자는 대한민국 중심인 대전을 새롭게 만들 수 없습니다. 새로운 사고와 새로운 경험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저 허태정만이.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잇단 충청권 표심 공략에 맞서 바른미래당 박주선, 유승민 공동대표도 육 일삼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국회의원 천안갑 재선거에 출마한 이정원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찾아 지지층 결집에 나섰습니다. 바른미래당 지도부는 내일은 남충희 대전시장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해 거대 양당 정치의 구태에서 벗어나 바른미래당을 선택해달라고 호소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